지금 하는 거는
지금 하는 것은 애플 수박을 심을 자리를 만드는 거지.
땅 만들기, 유기농 땅 만들기.
땅 만들기.
아, 여기다 심는 거야?
그렇지. 이제 심으려면 사야지.
모종은 어딨어? 아, 유난히 퇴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 이 유기농 이런 애들이.
아, 그렇지.
왜냐면,
왜냐면 애플 수박 종류나 호박 종류는 굉장히 다비성 작물이야.
어, 어,
그래서 두둑을 최소한 25cm 이상 높여줘야 돼.
높게.
이거는 이 키포인트가 두둑을 높이는 거야.
응,
두둑을.
음, 음,
뿌리 활착도 잘 된단 말이지. 여기서 이제 한 나무당 한 20통? 많이 타면 한 20통?
잘 되면,
근데 그건 다 거짓말인 것 같고, 내가 봐서는 한 10통?
응. 10통 나온 것 같아.
10통 정도면 뭐, 맛있게 먹고 충분히 20통 정도 나오지, 이 자리에서.
맛있게 먹기는 10통 정도. 그만 20통 나오겠네? 아하.
안녕하세요. 토토농장 바까네입니다. 지금 작년에 이 자리는 파, 쪽파. 봐봐.
음.
쪽파를 이제 심었던 자리인데, 여기 자리에다가 이제 애플 수박을 두 나무를 심어서 위쪽으로 해서 애플 수박을 이제 키울 예정이에요.
아, 이렇게 지금 나중에 이렇게 세울 거야?
이제 세워서 이제 애플 수박 저 위쪽으로 쭉 올라갈 수 있더라고.
아, 쪽파 다 뽑으면?
쪽파는 다 뽑고 나면 이 자리는 애플 수박 밑에는 생강.
응. 아, 생강을 또 심고.
이제 생강이 좀 들어가요. 생강은 5월 8일 날 어버이날쯤에서 이제 생강을 심거든.
응.
그때까지는 한 달 정도는 이제 계속 쪽파를 이제 뽑아 먹고 종구를 만들어서 나중에 쓸 거니까, 땅을 만들어 놓고 모종을 사서 바로 심어 버리잖아.
아, 응, 응,
그럼 이런 퇴비나 유박 같은 것들이 뿌리에 다, 그러면 이제 뿌리가 상처를 입어서 빨리 안 자라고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아.
응, 어, 어,
타버린다 그러지. 뿌리가 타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미리 땅을 만들어 놓고 최소 일주일은 숙성을 시켜줘야 뿌리 활착도 잘 된단 말이지.
응, 응.
여기다가 이제 애플수박 몇 나무나 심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개?
두 나무밖에 안 들어가.
아, 그래?
여기서 이제 한 나무당 내가 봐서는 한 10통?
응. 10통 나온 것 같아.
10통 정도면 뭐 맛있게 먹고 충분히 20통 정도 나오지, 이 자리에서.
맛있게 먹기는 10통 정도. 그만 20통 나오겠네? 아하.
그래서 이 자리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유난히 퇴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 이 유기농 이런 애들이.
그렇지.
왜냐면,
왜냐면 애플 수박 종류나 호박 종류는 굉장히 다비성 작물이야.
어, 어,
그래서 땅을 제대로 안 만들어 놓으면 애들이 자라는데 한계가 있겠지. 그리고 많이 열리지도 않아.
어, 어. 그래서 엄청 영양분이 많은 땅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밑거름을 많이 넣어줘야 되는 거야.
어, 밑거름, 밑거름.
그리고 이제 호박처럼 이제 구덩이를 파는 경우도 있고, 구덩이 없이 이렇게 이제 두둑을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두둑을 높게 만들어줘야 돼.
그치. 음, 두둑, 높게?
왜냐하면 이제 배수가 안 되잖아.
두둑을 좀 높게 만들어져 있네. 음,
배수가 안 되면 이 안에 이제 그 물이 고일 거 아니에요.
아,
특히나 장마철에 물이 고이면 뿌리가 다 썩어버려.
아,
그래서 자라다가 그냥 애플 수박을 따먹기도 전에 이게 다 이제 망가져 버린다고. 그러니까 열심히 키워서 먹지도 못하고 그냥 버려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 땅을 구덩이를 파야 될 경우가 있고, 이제 두둑을 만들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통상 이렇게 두둑을 높여 가지고 만들어 놓으면 밑에 땅을 많이 안 파도 배수가 잘 되겠지.
음, 아, 음, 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두둑을 좀 높이고 여기다가 이제 비닐 멀칭을 해 놓게 되면 잡초도 안 자라고 이제 물도 많이 안 들어가겠지.
음,
멀칭을 해놨으니까.
어,
그러면 실제 내가 물 주고 싶을 때만 물을 주면 항상 습기 유지도 잘 되고, 그래서 멀칭을 해주기 게 좋다.
어.
여기에 이제 총 이제 5가지: 유기질 비료, 퇴비, 어분 유박, 일반 유박. 숯 대신 올해는 이제 석회.
석회야? 처음 보는 애다.
석회나 숯이나 동일한 기능을 해.
음, 음,
이거는 이제 그 땅이 산성화돼 있으면 이거 중성화시키는 역할을 하거든.
음.
그래서 맨날 숯을 했더니 보시는 분들이 숯 구하기가 힘들다 그래가지고 어차피 동일한 효과를 발휘하니까 이 석회도 이렇게 팔거든.
숯을 왜 안 해? 응, 응. 아, 아, 아,
여기가 모종상에 가면 이제 쉽게 살 수 있어.
아,
그리고 논에 뿌리는 석회가 있고 밭에 뿌리는 석회가 있으니까 꼭 밭에 뿌리는 석회를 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뿌려놓게 되면 이
아. 어, 그거 중요하네. 알칼리가 좋은 거야? 산성이 좋은 거야? 뭐가 좋은 거야, 땅이?
땅은 중성화가 제일 좋은 거지.
지금 땅은 뭔데? 안 좋은 땅은?
안 좋은 땅은 이제 산성화가 된 땅들이지. 뿌리 활착이 잘 안 돼. 그래서 이걸 이제 중성화를 시켜야 되는 거지.
산성화된 땅을.
산성화된 땅을 중성화 시켜. 이게 일반 우리가 복합비료를 많이 쓰게 되면 땅이 산성화가 많이 돼.
음, 음, 음.
예, 그래서 질소질이 많이 들어가면 산성화가 많이 되는 거지.
그, 그렇지.
그걸 중성화 시켜주기 위해서 꼭 석회나 숯을 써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뭐 평수로 따지면 얼마 되지도 않지.
석회나 숯을 준다. 어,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많이 넣어?
그래서 여기다가 호박 구덩이처럼 원래는 30cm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호박 구덩이처럼 이렇게 파야 되는데, 이 애플 수박은 땅 깊이 뿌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같이 퍼져, 옆으로.
응, 응. 호박 구덩이 이렇게 하잖아. 응, 응. 어,
그래서 이 두둑을 전체를 다 그냥 일반 그 땅 만들듯이 만들어주는 게 좋아.
어, 아, 아,
그냥 구덩이를 파는 것보다. 호박이나 수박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애플 수박은 이게 이제 두둑을 이제 만들어서 그리고 밑거름을 많이 줘야 되니까 유박을 쓰고, 석회 모종 2개가 들어가는 거지.
응. 전체 땅을.
유기질 비료, 유기질 비료. 밑거름을 좀 듬뿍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추비할 필요가 없으니까 밑거름을 그리고 그다음에 어분 유박까지, 어분 유박까지 꽤 많이 들어가지.
음, 음.
어? 어분 유박까지 잘 만들어 놓고, 그래, 깊게 파야지.
깊게 파네.
자,
엄청 깊게 판다.
그래야 땅도 부슬부슬거리고 여기가 이제 깊게 들어가서 뿌리가 들어가 영양분을 끝까지 다
그치.
먹으니까.
얘를.
이제 봐서 영양분을 봐서 이제 <laughs>
지렁이 봐봐. Oh my god. 깊게 파니까 엄청 왕지렁이들 나온다.
이제 저거는 이제 안을 다 집어 넣어줘야 돼.
그치, 다시.
응. 지렁이가 엄청나다, 그지?
아, 손 만지지 마.
여기도 있다.
만지지 말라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만지지 말라고 좀.
<laughs> 다 들어야지. 여기 애들도 땅을 좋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 다시 다 들어가지.
응. 그만큼 땅이 좋은 거야. 지렁이가 많다는 거는. 그래서 두둑을 최소한 25cm 이상 높여줘야 돼.
높게.
이거는 이 키포인트가 두둑을 높이는 거야.
응.
두둑을 높게.
엄청 높게 쌓는다.
그래야 배수가 잘 돼서 나중에 뿌리가 안 썩은다니까.
음.
이제 이 안에다가 만약에 구덩이 파실 분들은 밑에다가 왕개나 자갈을 깔아 가지고 배수가 잘 되게끔 만들어 줘야 돼.
음. 음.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두둑만 좀 이렇게 높여 놓잖아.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래서 이게 이제 숙성이 되고 나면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 하나.
음. 음.
응? 이제 두 모종 두 개만 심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쭉 타고 올라가면
음. 네, 만들면? 만드는 건 언제?
이제 이게 한 2주 정도 후에 4월 한 중순경에 이제 심을 거니까 그 전에 이제 여기다가 애플수박이 올라갈 자리만 만들어주면 끝나는 거지.
아, 그 전에 만들면 되는 거야? 아, 덩쿨이 올라갈.
그래서 애플수박 만들 자리는 되게 쉬워.
끝났네? 애플수박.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수박만 심어 놓으면 여기 밑에 잘 익고 있어.
잘 익고 있어?
6월 5일, 6일 날 지금 수정이 돼가지고 달랬으니까 딱 30일이 지나면 이제 따야 되거든.
응. 응.
근데 여기가 지금 상처가 받았는지 여기 봐봐.
옆에 거? 어. 기스가 났어.
여기가 좀 기스가 났어.
어, 왜?
여기가.
뭐 하다가?
그래가지고 내일 비가 많이 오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얘가?
그리고 여기를 보면 이 지금 덜 말랐잖아.
아, 더 말라야 되는구나.
이게 좀 더 말라야 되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솜털 같은 게 다 없어져야 되거든.
30일에. 근데
근데 이게 약간 좀 상처가 받아서 곧 떨어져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내일 30일이 안 됐는데 하나 딱 와서
그제 비 많이 왔을 때 그래도. 응. 따야 돼?
보자고. 아니 떨어져 버릴 것 같아.
그냥 떨어질 것 같아. 어.
그래서 이것만 응, 가서 한번 보자고. 여기가 지금 끝에가
그래. 그래도 나름 첫 수박이네, 애플 수박이네.
이제 제대로 된 애플수박. 그리고 위에 것들은 많이 열려 있어.
궁금하다. 큰 기대하면 안 되겠다. 미리 땅 거라.
자, 갖고 와보자.